날이 갈수록 우리 예수님만 더 사모하고 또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봉독하신 말씀으로 갈렙 승리의 두 요인, 그래서 부제로는 오직 주님, 오직 주님의 믿음이 발산된 경로, 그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다룰 내용은 갈렙은 출애굽 1세대였죠. 그래서 그 출애굽 1세대 딱 두 사람 나왔습니다. 그랬을 때 여호수아 시대는 갔고 이 사사기 본문을 보니까 갈렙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1세대로서 2세대는 물론 약한 지파와의 연대를 주도했다는 것. 대단히 특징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한국을 생각할 때 저는 이런 지도자가 꼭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 없는 것 같아요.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두 번째로는요, 공동체 유익이 우선이고 사익은 나중에, 사익을 챙기지 말라 하는 말은 아닙니다. 사익이 있어야 되죠. 사람이 동기가 돼야죠. 그런데 공동체가 먼저다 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을 대별해서 먼저 믿음의 협력 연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정리해봤습니다. 유다 지파의 어른으로서 차세대를 양육하고 약한 지파와 협력을 했다. 그것이 이 갈렙이 보여준 믿음의 발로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잠깐 지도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저 아래 있는 이쪽 남쪽에 여기 유다라고 나오지요. 그리고 그 아래가 시므온입니다. 그런데 그랬을 때 우리가 잘 아시는 헤브론이 여기 있고 예루살렘이 여기 있습니다. 베들레헴이 여기 있고요. 좀 더 확대해서 보면은 지금 얘기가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유다와 시므온 지파가 협력하는, 그런데 갈렙이 1세대니까 연세가 많이 드셨어요. 85세 그렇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셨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해보아야 하는데, 바로 어른으로서 차세대를 양육했다 하는 것이 주목할 만한 점이죠. 함께 봉독하지는 않았습니다만 10절에 보면은 헤브론을 점령을 누가 했느냐? 유다가 했다 그래요. 그런데 함께 봉독한 20절을 보면은 헤브론을 누가 점령했느냐? 갈렙이 했다 그래요. 그러면은 같은 사실을 둘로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통일적으로 바라보는 관점이 무엇이냐면 갈렙이 유다 지파의 대장군입니다. 그런데 허연 수염이 많으신 대장군이 선봉에서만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렇지만은 나는 홍해를 건넜고 나는 요단강을 건넜고 이 산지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고 하면서 그의 허연 수염이 시달리는 것을 보면서 그가 양육해놓은 차세대들이 들어가서 헤브론을 점령을 하고, 이 특별히 갈렙은 44에 큰 공을 세울 사람이었는데 민족 때문에 40년을 헛수고를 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괜히 나이만 먹었단 말이에요. 우리식으로 잘못 얘기하면 민족이 잘못돼서, 이민사회가 안 좋아서, 내가 다닌 교회가 안 좋아서, 이렇게 하면서 여러 정황적으로 나는 잘 준비가 돼 있어서 저 아낙자손만 좀 어떻게 힘들어 보일 따름이지, 그 땅은 하나님이 주셨는데 야 빨리 올라가자, 돌 맞을 각오를 하고 그렇게 정탐보고를 했던 사람이에요. 바로 그것 때문에 여호수아와 더불어서 두 사람만 가나안 땅에 들어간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현실은 현실이에요. 연약해지신 거 어떻게 할래요? 연로해지신 거. 그러니까 가는 세월 붙잡을 수 없지만은 중요한 것은 차세대를 키워야죠. 그래서 이 헤브론 점령 짧은 두 성경 구절 말씀드렸습니다만 유다가 점령한 것 갈렙이 다시 그냥 우리 삼국지에 나오는 황장군처럼 그냥 가서 돌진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다 젊은 용장들을 양육해서 했던 것이라고 해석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80대 고령의 이집트 탈출 1세대로서 젊은 군인들의 사기를 진작시키면서 자기가 맡은 지역을 충실히 공략하고 끝내 승리했다. 40살에 정탐 보고했던 그것을 80살이 넘어서 이루어냈다 그겁니다. 이 불굴의 의지, 이거는 인간 의지가 아니고 바로 신앙이다 그것이지요. 보다 중요한 것은 조금 뒤에 더 말씀드리겠지만은 옷니엘이라고 하는 유다 지파의 선봉장을 배출을 한 겁니다. 그래서 차세대 지도자, 더구나 이제 사사기 아닙니까? 성경적으로 얘기하면은 실패하기 지금 전개가 되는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한 차세대 일대 지도자를 배출했다 하는 것 굉장히 주목할 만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는 자기 지파뿐만 아니고 어른으로서 약한 지파와 협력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역시 앞에 봉독은 안 했습니다만 2절과 3절에서 참 제대로 하나님께 기도드린 것. 하나님 누가 먼저 올라갑니까? 이 여쭈는 것. 그게 신앙입니다. 그랬을 때 유다가 올라가라 그랬는데 아유 이제 올라가라 했으니까 올라가야지. 채비 챙겨서 올라가질 않고 뭐 했다 그럽니까? 시므온에게 유다가 말을 걸어서 같이 협력, 협공, 연합 전선을 짜자 이렇게 했다는 것이죠. 지도를 보면은 그럴 수밖에 없죠. 큰 유다 안에 시므온이라는 것이 포섭돼 있으니까. 그래서 바로 이런 부분들을 가리켜서 약한 곳에 먼저 제안했다. 회사에서나 세상에서는 이렇게 안 하죠. 강한 사람이 가만히 있고 약한 사람이 굽실거립니다. 하지만 성경 사상은 반대입니다. 강한 사람이 윈윈 전략을 위해서 약한 사람한테 먼저 제의하고 그리고 편의를 제공하는 것. 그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바죠. 나아가서는 겐 족속 얘기가 오늘 같이 봉독한 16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사실인데요. 모세의 장인 겐 족속은 이스라엘 부족이 아니었는데 자꾸만 나와요. 그런데 사사기 4장 11절에서도 보면은 겐 족속 얘기가 또 나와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사사기에서 여성 사사로서 실제적으로 고고학적으로는 성경에 남아있는 사본 중에서 가장 오래된 사본이 바로 사사기 4장에서 드보라가 승리하고 노래한 찬양시 사본입니다. 현실적으로 남아있는 것. 그랬을 때 가장 오래된 현존하는 시를 쓰신 여성 사사가 승리했는데 이분이 무슨 무용이 특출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결국 족장을 누가 죽이느냐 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고 겐 부족에 속한 헤벨의 아내 야엘이란 사람이 찍소리 못하게 관자놀이에다가 말뚝을 박아서 죽입니다.
지금 그 얘기를 하려고 지금 여기서부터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점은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점은 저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들도 아닌데 뭐 내가 수수방관하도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만 이분들이 오늘 봉독하신 16절에 보니까 유다 백성 가운데 거주했다 그럽니다. 이방인들을 잘 섬겨주었더니 그게 몇 대 몇 대 몇 대 지나서 우리 민족에게 도움으로 오더라 하는 걸 사사기가 말씀을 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걸 누가 했겠습니까? 당연히 유다 지파의 어른인 그러한 갈렙이 하셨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것도 세상 지혜에서는 옛날부터 봉제사 접빈객이다 해서 우리 유학에서도 가르쳤고 성경에서도 한자로 표현하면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리고 손님을 잘 대접하면은 언제 어떻게 좋은 일이 있을지 모른다 하는 부분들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정리하자면은요, 앞서서 차세대 지도자를 양육할 만큼 자손에게 해봤기 때문에 지금 시므온 지파나 겐 부족 같은 분, 다른 이들에게 나하고 문화도 다르고 말도 다르고 어떤 때는 불편하기도 하고 하지만 잘 대해 주었다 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는요, 이것을 저는 지금 주보에 나와 있는 가정예배 본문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우리 자녀들과 더불어서 우리 윗분들은 사실 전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우리 아랫사람들은 전도하기가 쉽지요. 그래서 내가 아직 영향력이 있을 때 가정복음화를 먼저 이루고 그리고 나서 남들에게 호혜를 베푸는 것이 성경적인 순서다, 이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나아갈 길도 그것 같아요. 우리 차세대를 양육을 해야 되는데 우리 영어권에서 대가 끊기지 않고 계속해서 어떻게 해서 연결시키느냐 하는 부분들이 큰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공동체 유익이 우선이고 사익은 나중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서 잠깐 표를 통해서 다산 정약용 선생님께서 후손에게 남기시고 또 이분이 사실은 천주교 때문에 폐족이 되신 분입니다. 그래서 아시듯이 귀양 가셔서 근 반생의 이상을 사셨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기회로 삼아서 이분은 전라도 강진에서 500권이 넘는 책을 남겼습니다. 그것도 무슨 원리를 다루는 게 아니고 원리에 입각해서 실천으로 적용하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실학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당신만 그렇게 할 뿐만 아니고 지금 폐족으로서 양반자제지만 대단한 집안입니다. 이 정씨. 그리고 어머니는 윤씨예요. 윤선도 집안입니다. 그랬을 때 대단한 명문가였는데 폐족이 됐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자기의 자녀들에게 어떻게 교훈을 했냐면, 너희들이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사람 일생 한 번밖에 없는데 옳고 유익한 것을 쫓아야 된다 하면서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에 불이익은 생각할 필요도 없죠. 그런 거는 생각할 필요도 없죠. 뭘 먼저 생각하겠습니까? 그런 일은 하지 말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나아가서는 가사는 불이익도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기 자녀들에게. 그래서 무슨 일이 생겼냐면 그로부터 채 2대가 지나지 않아가지고 다시 문과에 급제하고 또 집안을 일으켜 세우고, 불만 나지 않았으면 참 여러 가지 자료가 남아있을 훌륭한 집안으로 키웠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선비 집안이기 때문에 나라를, 고장을 먼저 생각하면서 옳고 유익한 일을 해야 된다 하는 삶의 교훈을 남겨주셨는데, 그러한 입장에서 놓고 봤을 때 갈렙은 자기가 사익을 추구하지 않는다는 것을 어떻게 나타냈냐면 가장 소중한 것을 내놨습니다. 무엇이었겠습니까? 네. 고명딸. 그래서 기럇 아르바를 젊은 군인들에게 힘을 빌어서 점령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 남은 그곳을 섬멸하기 위해서 동기부여를 했습니다. 나서는 사람은 내 딸을 준다. 결국은 옷니엘이 나섰고, 그리고 집안에 큰 경사가 났고 유다 지파의 정복은 완수가 됐던 것이죠. 현대인들이 잘 못하는 게 이것 같아요. 사람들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을 안 내놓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엄정해서 내가 가장 소중한 것을 내놓는 사람에게는 손을 뻗칩니다. 하물며 살아계신 하나님은 오죽하시겠느냐 하는 것이죠. 현대 크리스천들이 힘이 약한 이유가 그거예요. 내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그게 뭔지 각각 다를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대의 명분과 실익인데, 명분과 실익을 살리기 위해서는 내가 희생해야 될 게 있단 말이에요. 한데 희생을 안 하고 무엇을 이루겠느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좀 장황하게 제 책에다 쓴 것인데요. 자세한 것은 우리 교회 홈페이지 자료실에 있으니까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무엇이냐, 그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갈렙은 기럇 아르바, 기럇 세벨 정복까지 마무리해서 자신의 과업을 완수했고 자신의 꿈을 이루었고 자신의 비전을 성취를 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비전이 성취된 것이었어요. 그 결과가 무엇이었느냐면요, 이 갈렙이 분배받은 땅은 대제사장 아론 문중에게도 안 내줬습니다. 이건 대단히 예외적인 경우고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지금 여호수아 21장 10절 이하에 보면은 대제사장 레위 지파 가운데서도 그핫 자손 가운데서도 아론 문중에게 땅을 준다. 다른 사람들이 모두 다 아유 우리 것 좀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하면서 갖다 바쳐도 모자란 판에 하나님께서는 뭐라 그러시냐, 그 헤브론을 내가 도피성으로 삼는데, 그래서 대제사장 아론 가문이 그곳에서 거주하게 하는데, 거기에서 기업이 없는 그들이 먹고 살 수 있도록 하는데, 그런데 그 성읍 거기서 산물 날 수 있는 그 파운데이션은 갈렙 거다. 건드리지 말아라. 한번 집에 가셔서 여호수아 21장 쭉 한번 읽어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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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현하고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그건 결국 무엇이었느냐면요, 하나님의 비전을 성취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내려주시는가 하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시고 있는 것이죠. 잠깐 도피성하고 레위 사람들이 받은 것을 보면 이쪽 요단에 세 군데가 도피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가장 중요한 부분, 가장 힘이 센 지파였던 유다가 자리를 잡으면서 헤브론이 도피성이 됐고 세겜이 저 위에 또 하나 있어서 모두 6개가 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심장부에, 그곳에 가장 심장부에 아론 집안의 것 가운데서도 자기 것을 안 뺏겼단 말이에요. 이 대단한 영적인 원리입니다. 나아가서는요, 정말 가문의 영광인 것이 뭐냐면은 멋진 동기부여를 위해서 아버지가 어쩌면 임의로 그랬을지 모르겠는데 내 딸 준다 했던 그 악사, 오늘 우리가 합독했습니다만 참 대단한 여걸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옷니엘이 일대 사사가 됐을 수도 있을지 모르는데 정말 중요한 거는 이분이 고대의 이름이 기록된 몇 여성 중에 하나라는 사실이에요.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은요, 마태복음 1장에 여자 이름 나온다고 사람들이 대경실색했습니다. 그 신약 시대에. 안 그러는 거예요. 우리는 안 그래요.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안 그럽니다. 그런데 여자 이름이 기록됐다. 이야, 더구나 왕의 족보에 기록됐다 하는 거는요, 대단한 겁니다. 역대상 2장 49절에 보면은요, 분명하게 그 이름 기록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작은 지역교회지만은 지역교회를 세우시고 그 지역교회를 사용하실 때까지요, 이 원리로 계속하십니다. 대부분 걸출하신 목사님들 또 당회원들이 교회를 세워나가시는데요, 틀림없이 그 가운데서 성도님들 가운데서 혹은 어린아이 가운데서 그 이름을 기억할 만한 놀라운 기적들을 베푸세요. 그래서 교회가, 제가 참 감사했던 게 한국 교회 요즘 많이 어렵죠. 근데 이제 새문안교회가 착공을 했습니다. 새문안교회 아시죠? 우리나라 독립운동할 때 그 광화문 쪽에 안 가보셨어요? 새문안교회? 예, 제 과 선배님이 또 담임이셔서 특별한 교회이긴 한데 그 유서 깊은 데를 또 허가를 받아가지고 싹 허물고 이제 13층짜리를 올립니다. 아유, 또 이게 웬 성전 건축이냐? 아니에요. 새문안교회는 그 상징성이 다릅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은 그럴 때 분명하게 참 훌륭하신 목사님, 훌륭하신 당회원들이 또 여러 지도자들이 있겠지만 틀림없이 거기서 또 나옵니다. 마치 여자는 사람 축에도 끼지 않았던 그 시대에 왕의 족보에 이름을 올린 악사 같은 인물들을 하나님은 보내시고 사용하셔서 그 교회가 어떻게 해서 130년을 이어올 수 있었는가 하는 부분들을 또 보내세요. 기독교는 그런 의미에서는 기적의 종교입니다. 그래서 그런 가운데서 이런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 저도 좀 사용해 주세요. 저도 좀 그렇게 좀 기록되게 해주세요 하는 기도가 절로 나오는 것이죠. 말씀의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승리를 받고 싶으십니까? 축복받고 행복한 삶을 살고 싶으십니까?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 여러 잡과 건강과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지만 거기에 좌절하지 않고 갈렙처럼 우선은 이 달라지는 세대를 내 다음 세대로 키우겠다. 이게 하나님의 하트 아니에요. 그리고 다 같이 모여 살라고 이렇게 하셨는데 다른 지파를 내 지파로 포섭해야 되겠다. 나아가서는 나의 소중한 것을 먼저 양보해야 되겠다. 그리고 나의 이익보다도 우리의 이익을 우선해야 되겠다 하는 이 정신으로 나가신다면 100% 아주 흡족하게 흔쾌하게 여러분 개인은 물론이요, 여러분 가정은 물론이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고 사용하시고 높이 들어 쓰실 줄 믿습니다.